구독,
미쳤다.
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그 엄주훈입니다. 어, 저는 항상 그 농사 짓는 분들에게 지식을 나눠드리고 저도 공부할 겸 이렇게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에는 토양소독, 예, 토양 연작장애, 토양선충, 푸사리움, 뭐 그런 토양병해충 관련해 가지고 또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일단은 여러분들은 시설하우스, 아, 저는 사실 그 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음, 노지는 아직 공부를 못했어요. 노지 못했는데 혹시 시설하우스, 시설에는 어떤 식으로 방제하고 계신가요? 시설의 연작장애가 가장 심한데 시설에는 어떤 식으로 피해를 줄이고 계신가요? 댓글 남겨주세요. 공유 좀 해주세요. 네, 근데 제가 뭐 인터넷 찾아본 건 아니고 이제 농가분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. 뭐 난 막 볏짚을 이렇게 해가지고 막 태운다. 예. 하우스에 막 태워가지고 막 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소독을 시킨다. 뭐 이런 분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듣기로는 뭐 겨울에요. 물을 밑에까지 쫙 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얼려요. 그 다음 또 날 풀리면 또 쫙 먹이다 얼려요. 그렇게 또 방지하시는 분. 그리고 밀기울인가? 아, 밀기울? 밀기울? 예. 밀기울 소독해가지고 저희가 하는 일반적인 화학 소독이랑 비슷하게 하는데 이제 밀기울을 쫙 깔아가지고 점적 호스 쫙 깔고 그 위에다가 비닐 멀칭 해가지고 물 쫙 대가지고 또 소독하는 방법, 뭐 그런 것도 있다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들었던 게, 아, 에탄올 소독. 예. 뭐 에탄올 소독이 친환경적이다, 에탄올 소독 좋다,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. 예. 아, 근데 뭐 여러 가지 소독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제 뭐 관행적으로 하시는 거. 그 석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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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회를 쫙 깔아가지고 뭐 소독하신다. 예. 연작장애 방, 방지하신다. 뭐 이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들었던 건 지금 다 얘기한 것 같아요. 더 이상 기억이 안 나요. 여러분 혹시 알고 있으면 또 공유해 주시고요. 그런데 오늘 말씀드릴 거는 농약, 또 농약 말씀드릴 거예요. 토양엔 팔라딘, 예. 팔라딘이라는 농약이에요. 어, 일단은 요거는 철통 안에 들어있고 이십 리터짜리예요. 이십 리터에 보통 한 백오십 평, 이백 평 정도. 그러니까 하우스 한 동용이겠죠. 그렇게 치고, 음, 뭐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. 딱 이것만 생각하면. 정식 한 삼, 사 주 전에요. 일단은 로타리 쫙 갈아요. 로타리 갈아. 갈고 그 다음에 점적 호스 깔고 그 다음에 비닐 멀칭하고 그 다음에 뭘 하냐, 물을 좀 대놔요. 물을 대놔서 모래를 살짝 지어요. 그래서 이게 약간 질 정도만 이렇게 지어질 정도만 물을 딱 대놓고 이제 그 보통 여기 지금 나오는 요 말통에 요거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이게 고래통이라 할 거예요. 고래통. 고래통이 보니까 제가 찾아봤거든요. 또 고래통이 보니까 한 사백오십 리터, 오백오십 리터, 그 다음 한 육백오십 리터 뭐 요 정도 뭐 있더라고요. 근데 그 통에 쓰면 돼. 보통 저희가 한 오백 리터짜리를 기준에 하는데 그 통에다가 그냥, 예, 농약 한 통 다 부으세요. 붓고 그 다음에 또 큰, 큰 통, 이 큰 통 있죠. 요게 한 오 톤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. 오 톤. 예, 오 톤짜리 옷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어요. 오 톤짜리나 아니면 바로 그냥 물 땡겨 오시는 분들. 음. 그럼 어떻게 하냐? 아까 여기 맨 처음에 일 번 섞었던 말통, 어, 고래통, 이 번 그 파란 통, 예, 오 톤짜리를 Y자로 같이 물을 밀어 넣는 거예요. 음. 그렇게 소독하는 거예요. 쉽죠? 그리고 삼, 사 주 정도 이제 멀칭한 상태에서 놔두다가 삼, 사 주 뒤에 비닐 벗겨내고 그 다음에 삼 일 뒤에 가스 다 빠지고 나서 완벽하게 가스 빠지고 나서 삼 일 뒤에 이제 원하시는 것을 정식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빠밤 주의사항, 멀칭 하시고요. 양 사이드에 흙을 잘 덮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흙을 뿌려 주셔야 돼요. 예. 그래야 가스가 안 새나가요. 쫙 달라붙겠죠? 그리고 측창, 그 다음 입구, 뭐 입구에 문 다 열어줘야 돼요. 예. 충분히 환기를 시켜줘야 돼요. 네. 아시겠어요? 예. 어, 그러면 일단은 효과 좋게 나와요. 몇 가지 효과고, 뭐 작용이 어떻게 되냐 이런 거 궁금하세요? 아, 근데 또 영상이 길어질 수는 있어요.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. 저도 알려드릴게요. 작용이 어떤 거냐, 일단 이게 점적 호수를 통해서 쫙 액체가 들어가서 땅 깊은 곳까지 얘네가 들어가네요, 가스가. 예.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땅 자체를 삶아요. 그러니까 가스로 삶는 거예요. 가스로. 토양 소독을 한다는 말이죠. 말 그대로. 그럼 병해충, 살균, 살충 다 되는 거예요. 예.
근데 여기서 문제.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다 죽여요. 그러니까 이미 내 포장이 굉장히 뭐 선충이나 아니면 뭐 다른 병균 아니면 뭐 그러니까 각종 연작 장애로 엄청 피해를 받는 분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좋은 균이 남아 있어도 그거보다 아깝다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다 죽여버려요. 어쩔 수 없어. 예. 어떤 것든 좋은 거 남겨두고 안 좋은 것만 죽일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다 죽이세요. 다 죽이고 그 다음에 루트라이브라는 농약 넣으세요. 그럼 끝나요. 그리고 정식하면, 그리고 이 팔라딘 농약이 강점이 있습니다. 아 그리고 그리고 아 진짜 중요한 거, 진짜 진짜 중요한 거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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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합니다. 여기서 제가 빠르게 합니다. 등록사항 웬만한 거 다 돼요. 시설에 있는 거 가지, 고추, 멜론, 상추, 수박, 오이, 참외, 토마토, 호박. 오케이. 가지, 그 다음 애호박 등록돼 있어요. PLS PLS 하는데 요 두 개 등록돼 있습니다. 혹시나 뭐 애호박 등록 안 돼 있어가지고 토양소독 안 하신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 가지나 애호박이나 간혹 저한테 어? 내가 토양소독 하려 했는데 안 등록 안 돼 있던데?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등록돼 있습니다. 확인해 보십시오. 등록사항 적어드릴게요. 예. 좋은 하루 되세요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발.